안녕하세요. 승우TV의 승우입니다. 오늘은 퀴즈 대결을 해볼 건데요. 일단은 처음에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이걸 한 개 뽑아서 찬스를 할 겁니다. 근데 대신 여기 꽝도 있고 벌칙도 있어요. 자, 그럼 가볼까요?
출발!
출발!
승우랑 할머니가 한 팀이고요. 엄마가 한 팀입니다.
자, 과연? 자, 그건 쓰고 싶을 때 합니다.
언제 쓸 수 있나요, 이거를?
하나, 둘, 셋.
승우는 뭐죠?
저는 첫 글자 힌트 받기입니다. 과연?
한 문제 뺏어오기네요.
오!
자, 해볼까요?
네?
자, 왼쪽에 있는 게 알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달입니다. 그리고 둘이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달걀 노래.
아닙니다. 땡.
아, 뭐지?
알하고요. 달하고요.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알딸 노래.
찬스 쓰실 거예요.
아니요, 아직.
자, 노래를 영어로 송이라 부릅니다. 송.
정답!
네.
알쏭달쏭!
정답! 글자가 편입니다. 편인데 편에 가운데 점이 찍혀 있죠. 무엇일까요?
편전.
비슷합니다.
편의점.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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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소!
정답!
오.
정답!
아, 순간 좀 빨랐습니다. 정답은요?
다이 아몬드!
정답! 자, 그림에 조개가 나와 있지요. 자, 조개가 가위바위보를 하고 있습니다. 글자는 세 글자고요. 조개가 가위바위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힌트 쓰실 분은 쓰셔도 되고요.
쓰겠습니다.
정답!
첫 글자, 아니, 먼저 했는데요.
쓰겠습니다.
첫 글자요. 보입니다.
보? 보?
네, 보. 가위바위보 할 때 보요. 자, 정답.
정답! 보조개!
정답.
알을 파고 있어요.
알파고.
정답! 자, 이거는 그 음계로 도입니다. 도. 자, 도예요. 도가 지금 어떻게 돼 있죠? 다른 것보다?
여기.
그렇죠?
도거인.
아, 비슷합니다. 그 영어로 하면 되는데요.
정답!
정답!
도라지!
딩동댕! 그 찬스 쓰시고 그냥,
찬스는
찬사. 알겠어요?
네, 한 개 쓰시고 또 뽑죠.
한 문제 뺏어오기.
네, 한 번씩 뺏어 오세요.
섞어요? 아니면 잔나?
아니요, 저 버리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럼 하겠습니다.
하나 또 뽑으세요. 뭔데요?
궁금한 거 두 번 물어보기.
아, 두 번 물어보기입니까?
그림 먼저 보기.
그림 먼저 보기요. 자, 다음 겁니다.
정답!
정답!
소매치기.
정답!
어? 아.
사람이 소를 맺히고 있죠? 예, 소매치기입니다. 이 친구 잘하네요. 자, 무가 있죠? 무가 있는데 넥타이를 메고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자, 무에 넥타이를 메고 있죠. 자, 무엇일까요?
무회사가
아닙니다.
정답!
정답!
모이타이!
딩동댕! 자, 이 사람이 등에 뭘 붙이고 있냐면요. 파스를 붙이고 있어요. 파스를 등에 붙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파스가 지금 어떻게 돼 있죠?
타고 있어.
타고 있어요. 무엇일까요?
앞에
땡!
손난로.
땡! 힌트 쓰셔도 되고요.
찍으세요.
자, 파가 타고 있어요. 힌트 쓰시려면 지금 제가 쓰셔도 되는데요.
아, 아이고. 쓰겠습니다.
네, 궁금한 거 두 가지 물어보세요.
이거는 무엇을 나타내는 시예요?
먹는 겁니다. 자, 승우 힌트 쓸 때가 정답할 수 없습니다.
네.
먹는 겁니다. 일단.
그래요?
네.
알겠어.
첫 글자 물어보시면 가르쳐 줄 수 있어요.
첫 글자 알려주세요.
파입니다. 먹는 거고요.
파스타!
딩동댕.
아, 나 알았는데.
자, 보이는 건 양초입니다. 양초. 양초인데, 양초 어디에서 뭐가 나오죠?
코에서
자, 물이 아닙니다. 하얀색이에요.
우유?
자, 비슷합니다.
정답!
정답.
초코우유.
딩동댕.
자, 지금 뭐가 있죠, 그림에?
양동이요.
양동이가 있죠.
양동이가.
양동이에요. 근데 이거를 양동이를 안 부르고 큰 그릇이라 그래서, 그렇죠.
돼요.
대야라 그럽니다.
대하식.
땡. 자, 대야가 있죠. 몇 개가 있어요?
10개요.
자, 무엇일까요?
정답!
정답!
10개야!
딩동댕. 여기 나와 있는 새는 매입니다. 매. 매예요, 매.
정답.
정답.
매불.
아, 땡. 자, 지금 매가 뭐 하고 있죠?
운동.
그렇습니다. 운동을 하고 있죠. 근데 매 옆에 막 뭐가 일어나고 있죠?
분류.
뭘까요?
매불운동.
아, 비슷합니다.
잠깐만요. 저거 들었다 놨다 할 때 뭐였죠?
운동을 하고 있죠.
아령.
아령의 문제 상관없습니다.
불세.
자, 뭐라 그랬죠? 이 새 이름이?
아, 까먹었어요.
아, 이모가 아는 것 같아요. 기회 되고 갔다 오세요.
아, 정답.
정답.
불매운동.
네?
아!
불매운동!
맞습니다. 정답. 불매운동. 자, 뭘까요?
비금화.
자, 보시면은 가운데 뭐가 있죠? 알파벳 B가 있죠.
비요.
B. 자, 이 B를 보시면 다른 사람들은 A하고 C는 까맣게 막 물들어 있는데요. B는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비금 청소.
아, 비슷합니다. 청소는 아니고요.
정답.
네, 정답.
빈금털이.
땡. 힌트를 좀 줄까요?
예.
맨 끝에 처음에 B로 시작하고요. 맨 끝자는 리자로 끝납니다. 자, 힌트. 저하고 좀 앞, 제하고 좀 비슷합니다. 저를 생각해 보시면. 네. 자, 힌트. 뚱뚱한 사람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뚱뚱한 사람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뭐지?
B로 시작하고 리자로 끝납니다.
비만.
네, 비만. 저 힌트 받았네요. <laughs> 그렇죠?
비만 관리가.
정답! 우와!
저요, 찬스.
아, 먼저 그림 먼저 보기요.
돌아와야 돼, 돌아와야 돼.
눈 감고 있으면 되죠. 할까요? 몇 초 동안 할까요? 10초 할까요?
10초, 10초.
뭐 10초 봐도 모를 겁니다.
1, 2, 3, 4, 5, 6, 7, 8, 9, 10 됐습니다.
뭔데 이게?
캡으로 시작합니다. 캡. 캡으로 시작합니다. 캡. 캡인데, 자, 가운데 뭐가 들어있죠?
정답, 캡 신발 캡.
영어인데요.
정답!
비슷합니다. 정답 뭐요?
개색시!
딩동댕. 캡사이신입니다.
맞네, 캡사이신.
아, 캡사이신입니다. 1위 하신 팀에게는 상장을 수여하겠습니다. 자, 맛있게 드세요. 자, 2위 하신 분도 상장이 있습니다. 자, 할머니랑 맛있게 나눠 먹으세요.
소리만 뭐라.
네, 많이 줍니다. 자, 인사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할머니가 못해서 그렇다.